본 게임은 플레이어가 연금술사가 되어 실패로 탄생한 몬스터들을 다른 연금술사에게 떠넘겨 점수가 가장 적은 연금술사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게임 방법을 설명드리기 전에 게임 구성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게임 구성물에는 몬스터 카드 25장, 마법카드 19장, 패스카드 35장, 폭발카드 6장이 있습니다. 이제 게임 준비 단계입니다. 먼저 카드 더미에서 6개의 폭발카드를 골라냅니다. 나머지 카드를 잘 섞은 후 각 플레이어에게 카드 3장씩 나누어 줍니다. 그 다음 폭발카드 6장 중 5장을 카드 더미에 잘 섞고 나머지 폭발카드 1장을 카드 더미 맨 아래에 앞면이 보이도록 뒤집어 놓습니다. 그리고 남은 카드 더미는 가운데에 둡니다. 카드 더미 왼쪽에는 폐기 더미가 자리하게 됩니다. 이제 게임 진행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게임을 진행할 때는 선택행동 2가지와 필수행동 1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선택행동 2가지 다 하셔도 되고 하나만 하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선택행동은 패스카드 사용하기입니다. 패스카드를 사용하여 카드에 표시된 방향과 수만큼 다른 플레이어에게 카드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때 전달 가능한 카드는 마법카드, 패스카드, 몬스터카드입니다. 이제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패스카드는 오른쪽으로 한 장 보낼 수 있습니다. 사용할 때는 폐기 더미에 사용할 카드를 두고 보내고 싶은 카드를 한 장 보냅니다. 패스카드는 선택적으로 본인 차례에 한 장 사용이 가능하며 반드시 패스카드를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 선택 행동은 번개 마법카드 사용하기입니다. 폭발카드가 뽑히기 전에 본인 차례만 되면 언제든지 사용 가능한 마법카드도 존재하는데요. 본인 차례에 사용할 마법카드를 폐기 더미에 버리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선택 행동을 하지 않을 시 필수 행동으로 넘어갑니다. 필수 행동은 카드 더미에서 카드 한 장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카드 더미에서 카드를 가져온 후 본인의 차례를 마칩니다. 이때 카드 더미에서 가져온 몬스터 카드에 추가 카드 표시가 있다면 그 수에 맞게 카드 더미에서 카드를 더 가져옵니다. 추가 카드 표시 숫자대로 카드를 가져오다가 폭발 카드가 나온다면 추가 카드 가져오기를 중단하고 폭발 카드 단계로 넘어갑니다. 카드 더미에서 나온 카드가 폭발 카드라면 다른 플레이어들이 볼 수 있도록 손에 든 모든 카드를 즉시 공개하고 펼쳐진 몬스터 카드는 모두에게 공개되어 각 플레이어가 소유하게 됩니다. 공개된 몬스터 카드는 마법 카드를 사용하지 않는 이상 다시 손으로 가져갈 수 없습니다. 몬스터 카드를 펼친 후 폭발 마법 카드의 특별한 능력을 사용합니다. 마법 카드는 몬스터를 떠넘기거나 다른 마법 카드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폭발 카드를 뽑은 플레이어를 시작으로 시계 방향으로 차례에 한 번 필요에 따라 마법 카드를 여러 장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 후 폐기 더미에 버립니다. 단, 점수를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키는 마법 카드나 몬스터 세트를 완성시키는 마법 카드는 몬스터와 같이 놓아 점수 계산할 때 헷갈리지 않도록 합니다. 사용하지 않은 마법 카드와 패스 카드는 플레이어 손으로 돌아갑니다. 여기서 잠깐! 사나운 트롤리콘을 제외한 모든 몬스터는 제목 제일 왼쪽에 모양이 있습니다. 몬스터는 이러한 모양의 카드가 3장씩 있습니다. 즉, 같은 모양의 카드 3장이 한 세트입니다. 게임 종료 시 같은 모양의 몬스터 카드가 3장 있다면 0점 처리됩니다. 게임을 즐기시다가 카드 더미의 마지막 폭발 카드가 나오면 최종적으로 게임 진행을 거쳐 게임이 종료됩니다. 게임이 끝나면 다음과 같이 점수를 계산합니다. 공개된 몬스터 카드는 한 장에 2점으로 계산하고 플레이어 손에 남은 마법 카드와 패스 카드는 한 장에 1점으로 계산합니다. 단 연금술사 프레드는 3점, 트롤리콘은 4점으로 계산합니다. 점수를 계산해보면 각각 6점, 8점, 15점이 됩니다. 점수 계산이 다 끝나면 점수가 가장 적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동점인 경우 가장 적은 수의 카드를 가진 플레이어가 게임에서 승리합니다. 그래도 카드 수가 같다면 공동 승리가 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간단하지만 재미있는 게임이죠? 저희 라이트앤게임즈는 이상한 연금술을 시작으로 창의적이고 재미있는 여러 가지 게임을 기획, 생산하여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 보드게임 시장에도 도전할 것입니다. 계속 지켜봐주세요. 감사합니다.